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물으세요. 여러분, 답은 뭐죠? 자비를 베푼 자죠. 사마리아인이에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강도 만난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진정한 이웃은 누구라는 거죠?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기 위해서 우리를 찾아온 사마리아인, 그 샤마르, 그가 우리의 이웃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기 위해 찾아온 이 샤마르는 누구예요? 누군데 도대체 와서 우리를 찾아와서 돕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샤마르는 지키는 자, 보호하는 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땅에서 마귀의 공격을 받아 영적으로 거반 죽게 되어 꼼짝달싹 할 수 없는 우리에게, 곧 사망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올 수도 없고 와서도 안 되는 그분, 그 샤마르가 우리를 지킨다, 보호한다, 우리의 영적 파수꾼이 된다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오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깁니다. 자신의 모든 생명을 쏟고 대가를 지불하여 결국 우리를 살려내시는 이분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세요. 세상의 제사장도 지나갑니다. 레위인도 지나갑니다. 그들은 거반 죽게 된 우리를 도울 수 없어요. 그들이 못 도와줬다라는 말은 세상에 그 누구도 우리를 돌보아 줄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보고도 못 도와주는 거예요. 그들이 만약 우리를 돕잖아요? 그러면 그들도 부정해서 그들도 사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세상에 누구도 강도 만나 죽어가는 나를 도와줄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샤마르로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보호한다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올 필요도 없는 그분, 와서도 안 되는 그분이 어미가 창자가 찢어지는 고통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당신의 생명을 붓고 대가를 지불하여 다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려내시겠다고 하는 것, 그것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인 거예요.